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새만금개발청이 알이백 신속추진단을 출범했습니다. 추진단은 국회에 발의된 알이백 특별법에 따라 새만금 알이백 산업단지 조성 기본계획 수립과 재생에너지 공급계획 수립, 알이백 이행전략 마련, 알이백 관련 기업 유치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추진단에는 전북자치도 등 외부 인사도 포함돼 지역 간 소통과 협력을 강화해 나가게 됩니다. 군산 광역해양 레저체험 복합단지가 내년 오월부터 본격 운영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시와 조이는 오늘 관리위탁 협약을 체결하고 내년 오월부터 삼 년 동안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조이는 완주 아마존과 충남 당진 아마존 등 워터파크를 운영해온 기업으로 축적된 경험과 운영 노하우를 군산 복합단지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앞서 시와 조이는 지난 칠월 우선 협상자 선정 이후 열다섯 차례 협상을 거쳐 위탁 범위와 기간, 운영 방식 등에 대한 세부 조율을 마무리했습니다. 새만금의 햄프산업 클러스터 조성이 본격화됩니다. 전북자치도는 오늘 서울에서 새만금개발청 원광대, 유한건강생활 등과 햄프산업 클러스터 조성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햄프 기반 바이오 소재 개발과 의약 건기식 제조 인프라 구축, 해외 시장 진출 지원 등에 협력하게 됩니다. 전북자치도는 새만금 메가샌드박스 일 호 사업으로 햄프 산업 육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햄프 산업은 산업용 칸나비스를 섬유와 건축자재, 식품, 화장품 등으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동방아그로가 익산 함열 농공단지에 백오십칠억 원을 투자합니다. 익산시는 동방아그로와 함열 농공단지 부지 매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업체는 내년까지 백오십칠억 원을 들여 이만 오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물류창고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동방아그로는 코스피 상장 기업으로 농약과 비료 등 작물 보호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이 친환경 농기계 부품 시험동을 가동합니다. 익산 목천동에 마련된 이 시설은 전기식 농기계에 탑재되는 배터리 성능과 안정성을 검증하게 됩니다. 백십오억 원이 투입돼 진동과 방전, 침수 등 열한 개 항목에 걸쳐 안정성 시험을 수행할 수 있는 첨단 설비를 갖췄습니다. 익산시의회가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의 성장을 위해 정부의 제도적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시의회에 따르면 조남석 의원은 오늘 열린 정례회에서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 혁신 성장을 위한 정부의 제도 마련 촉구 건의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건의안은 특별법 제정을 통한 입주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보세구역 지정 및 물류센터 구축 등을 담고 있습니다. 또 오 분 발언을 통해 한동영 의원은 익산시의 치매가족 지원 시설 구축과 제도적 지원 확대를, 김진규 의원은 유명무실한 주차감면 제도의 효율적인 운영을 주문했습니다. 전북특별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가로막힌 전북특별법 개정안을 놓고 전북자치도의 적극적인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강 의원은 오늘 진행된 전북자치도 특별자치교육협력국 행정사무감사에서 자치도 출범 일 년이 넘었지만 전북특별법 개정안의 국회 통과는 번번이 좌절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전북자치도는 사전 대응 전략이나 대안 제시 없이 국회 대응을 하고 있다며 무책임한 도정 운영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익산 지역 전통시장에서 수산물을 구입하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시는 북부시장과 익산장에서 이십삼 일까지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시장에서 국산 수산물을 삼만 사천 원 이상 구매하면 금액에 따라 일 인당 최대 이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게 됩니다. 지난 여름 군산에 또다시 시간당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기습폭우가 쏟아지면서 도심이 순식간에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반복되는 침수 피해 대책이 제자리 걸음이라며 집중적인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구월 칠일 새벽 군산에서 시간당 백오십 밀리미터의 기습폭우가 쏟아지면서 도심 곳곳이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상가가 침수되고 차량이 그대로 잠기는 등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여름에도 시간당 백 밀리미터 넘게 비가 내리는 등 침수가 반복되면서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군산시의 침수 대비 대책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경포천 수위가 위험 단계까지 올라갔는데도 방제 기능이 충분히 작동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나온 우수저류시설 압송관이 부실한 기존 우수관으로 연결되면서 물을 감당하지 못해 침수를 악화시킨 것이 아니냐는 의문도 나왔습니다.
수송동 그 동신아파트까지만 압송 펌프가 지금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거기서는 지금 기존의 우수관에 연결돼 있으니까 기존 우수관의 어떤 파손 문제, 뭐 시정질문도 지적돼 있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기존에 거기 있는 이제 압송 펌프에서 물이 그 이 물은 압력이 세기 때문에 이 물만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존에 있던 남북 사거리 그쪽 부근의 인근에서는 배수가 전혀 안 돼요. 그러니까 엉뚱 곳에 이제 침수가 돼버린 겁니다.
현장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자율방재단 운영 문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올해 삼백여 명이 활동하고 있지만 평균 연령이 육십오 세로 실제 재난 현장 투입이 어렵다며 재정비를 촉구했습니다.
이십육 년 초에 자율방재단 협의회를 이제 새롭게 구성하실 거라고 하셨어요.
네.
네, 형식적인 단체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재난에 대응하는 그러한 책임 있는 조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또 재난 대비를 위한 안전관리 자문단이 수년째 서면 회의만 이어오고 있어 행정이 지나치게 형식적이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아니 서면 회의를 지양하고 대면 회의로 하고 그다음에 현장 방문을 꼭 해서 또 거기에 대한 충분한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현장 방문을 전제로 해서 회의를 하겠다고 그랬는데 대면 회의나 현장 방문이 한 번도 없었어요.
주민들이 신청하는 차수막 설치 비용이 제각각이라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개인이 직접 업자를 섭외하는 구조라 가격 차이가 커 표준화된 지원 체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인건비가 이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 써 있어요. 상상을 초월하죠. 돈에 맞추다 보니까 구십만 원까지 널뛰기가 돼 있어요. 천차만별이에요.
군산시는 반복되는 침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내항으로 배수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수조리가조가 한 세 개 정도 만들어져요. 만들어지는데 다시 이걸 그 압송 펌프를 만들어서 경포천 과부하가 걸린다 했다 다시 보내면 경포천에 다시 과부하가 걸리니까 이거를 지금 바닷가 쪽 그, 그 내항 쪽으로 지금 빼는 걸 다시 한번 검토하고 하고 있다는 말씀을 일단 드릴게요.
해마다 반복되는 침수 피해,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입니다.
전북경찰청이 지난 구월 진안에서 제대 두 달을 남겨둔 병장이 극단적 선택을 한 것과 관련해 해당 부대의 부사관 A씨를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또 육군수사단은 간부 여섯 명과 병사 한 명을 부대 관리에 소홀했다고 판단했고 해당 부대는 징계위원회를 열 예정입니다. 임실군의 한 육군부대 소속인 비병장은 지난 구월 십팔일 오전 다섯 시쯤 진안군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후 유족은 부대 관계자를 조사해달라며 경찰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익산 지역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파크골프장 유료화 전환을 반대했습니다. 익산 파크골프협회 회원들은 도시관리공단 운영 적자를 메우기 위해 파크골프장을 유료화하는 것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도시관리공단을 없애라고 강조했습니다. 익산시는 시설관리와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오는 십구일부터 목천지구 파크골프장 일, 이 구장과 북부권 어울림 파크골프장을 유료화합니다.
익산시가 올해 사백 대가 넘는 씨씨티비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관제센터용 이백육십칠 대와 마을방범용 백삼십팔 대가 신규 설치됐습니다. 또 오래된 마을방범용 씨씨티비 오백칠십 대는 유치 보수가 이뤄졌습니다. 익산은 현재까지 관제센터용 삼천육백육십 대와 마을방범용 삼천사백십 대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육군 삼십오 사단이 오늘 익산역 대테러 훈련을 시작으로 호국훈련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익산역 대테러 훈련은 칠공수 특전여단과 전북경찰특공대 등 열두 개 유관기관과 함께 실시됐습니다. 이번 훈련은 정체불명의 테러 세력이 폭발물 등을 이용해 민간인을 위협하고 이들을 인질로 삼는 상황을 가정해 이뤄졌습니다. 육군 삼십오 사단은 이십일 일까지 도내 전역에서 호국훈련을 진행합니다. 익산시가 장애인 일자리 일흔아홉 명을 모집합니다. 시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미취업 등록장애인 일자리 전일제 쉰세 명과 시간제 스물여섯 명의 신청을 받습니다. 참여자는 익산시청을 비롯한 공공기관과 사회복지시설 등에 배치돼 행정보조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각급 학교의 예비 학부모들을 위한 교육과정 설명회가 마련됐습니다. 전북자치도 교육청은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초중고 입학을 앞둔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학교생활 준비 방안과 교육과정, 관련 정책 등을 안내한다고 밝혔습니다. 설명회는 도내 열네 개 시군을 순회하며 진행됩니다. 특히 고교 예비 학부모는 고교학점제 운영 방안이 중점적으로 안내됩니다. 전통시장의 김장 비용이 가장 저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지난 오 일부터 사 일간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등 서른일곱 곳을 조사한 결과 사 인 기준 김장 비용은 전통시장이 삼십오만 원으로 가장 저렴했습니다. 삼십구만 삼천 원으로 조사된 대형마트에 비해 십 퍼센트가량 낮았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전통시장은 대형마트보다 생강과 새우젓, 고춧가루 등이 저렴했습니다. 군산의 무주택 가구 비율이 사십 퍼센트에 달해 전북 평균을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가 데이터처에 따르면 지난해 군산은 전체 일반 가구 십일만 칠천사백오십 가구 가운데 사만 칠천삼백팔십사 가구 사십 점 삼 퍼센트가 무주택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전북 평균 삼십구 점 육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반면 군산의 주택 소유 가구 비율은 오십구 점 칠 퍼센트로 도내 평균 육십 점 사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한편 군산의 개인 소유주택 구만 구천구백십구 가구 가운데 외지인 소유는 만 이천육백사 가구로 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내 환경단체가 전주 덕진공원 민간 특례 사업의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은 십칠 일 성명을 통해 농업법인이 아파트 개발을 전제로 한 특례 사업에 참여하는 것이 적법한지 농림축산식품부의 유권 해석을 요청한 결과 관련 법령에 어긋난다는 판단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도시공원의 공익적 가치를 고려해 덕진공원 건지산 일대를 국가도시공원으로 지정해 초고층 아파트 개발이 아닌 전주 시민을 위한 공원으로 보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내 농민단체가 한국과 미국의 조인트 팩트시트와 농업 부문 협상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전국농민회 총연맹 전북도연맹은 십칠 일 성명을 내고 한미 관세와 안보 협상의 조인트 팩트시트에 따르면 미국 정부와 업계가 불만을 제기한 검역 협상 지연과 승인 절차 장기화 생명공학 작물 승인 지연 등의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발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유전자 변형 생물체의 승인 절차 간소화가 이뤄진 것이라며 국민 건강과 국내 농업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주대 예술관에서 불이 났습니다. 전북자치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십칠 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전주대 예술관 사 층에서 불이 나 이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건물 안에 있던 학생들이 신속하게 대피해 인명피해는 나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교수 연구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입니다.
군산 말랭이 마을을 알리기 위해 사진 촬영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군산시는 이달 말까지 벽화 네컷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벤트는 말랭이 마을 방문객이 신흥 양조장 등 여섯 곳에 그려진 벽화를 배경으로 자신이 포함된 사진을 촬영한 후 인스타그램에 게시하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백 명에게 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을 제공합니다. 내년 익산시장 선거 입지자들이 출판기념회를 갖습니다. 심보균 전 행정안전부 차관은 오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원광대 숭산기념관에서 출판기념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병관 전 전북자치도 행정부지사도 다음 달 육일 오후 두 시 원광대 육십 주년 기념관 아트스페이스홀에서 자신의 출판기념회를 갖습니다. 익산사랑장학재단이 지역 대학생을 대상으로 도전인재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선발 대상은 익산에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원광대 원광보건대, 전북대 특성화 캠퍼스, 한국폴리텍대학 익산캠퍼스 재학생입니다. 오는 이십팔일까지 모집하며 국가자격증 취득과 어학성적 우수 분야에 걸쳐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익산시 민원 콜센터가 황등면에서 시청 인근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새로 입주한 곳은 옛 여성회관 삼 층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운영된 민원 콜센터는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시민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민원 상담뿐만 아니라 복지 지원 사업과 교통정보, 관광 안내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년 군산예술의 전당 정기대관 신청이 오는 이십사 일부터 시작됩니다. 군산시는 티켓링크 순번 예약 시스템을 통해 지역 예술인과 공연 전시단체를 대상으로 내년도 정기대관 신청을 받습니다. 정기대관 신청은 온라인 순번 예약을 먼저 진행한 후 예약한 날짜와 시간에 맞춰 예술의 전당을 방문해 대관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공연 분야는 십일월 이십사 일부터 십이월 삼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전시 분야는 십일월 이십칠 일부터 십이월 오 일 오후 다섯 시까지 티켓링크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시 남중동 새마을부녀회는 겨울을 앞두고 독거노인과 취약계층 백여 가정을 위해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부녀회 회원 서른 명은 지난 십오 일부터 삼 일 동안 총 삼백여 포기의 김장김치를 직접 담그고 백상자로 포장해 취약계층 가정과 복지 사각지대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해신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용섭 민간위원장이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을 돕기 위해 후원금 백만 원을 기탁하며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적극적인 민관 협력을 통해 지역 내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앞장서 왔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도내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군산은 팔 도, 익산은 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팔 도로 춥겠습니다. 익산은 주간 최고 십삼 도를 보이겠고 대체로 맑겠습니다. 군산도 주간 최고 십삼 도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